이쪽을 지금 살짝 이 정도만 건드려도 아파요? 아플 것 같아요?
지금은 괜찮아요. 네. 근데 제가 아파가지고 세게는 안 눌러봤는데.
우선 여기 살짝 커팅 좀 해볼게요. 아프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뭐 직접 많이 잘라봤죠?
네, 좀 자르다가 포기했습니다.
자를 때 많이 아팠어요? 본인 자를 때? 예?
이게 자를 때 괜찮다가도 어디를 하나를 잘못 건드리면은.
네. 그쵸. 여기가 쑥, 여기가 들어가 있네. 괜찮으세요?
네.
잘 잘라내셨던 것 같아요. 여기 보이나? 이렇게 보여요?
네네.
이 조그만 게 여기를 살짝 여기를 이제 여기를 이렇게 찌르고 있었던 거예요.
네.
이렇게 요만한 거. 자, 이렇게. 요거 요만큼.
네.
그러니까 잘라냈는데 살짝 못 자른 부분 있고 그냥 휘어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거기가 불편했던 거예요. 한번 만져보세요. 지금 우선은 조금은 덜 할 거예요. 그쵸?
네, 좀 덜해요.
예, 근데 이제 또 아까 만든 이걸 해놓고 또 나중에 기르면은 또 아프겠죠.
네.
그래서 이제 발톱 피는 이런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. 이렇게 안 아픕니다. <laughs> 가끔 발톱이 살을 뚫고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잘 됐으니까 그건 되고 다른 이제 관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